성경 본문 요한복음 5장 24절을 펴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다시 한번 뒷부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 요한일서 3장 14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잘 기억하시고요. 요한일서 3장 몇 절이요? 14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우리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전도하는 게 형제를 사랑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쵸? 예. 그러니까 형제를 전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굉장히 포괄적이에요. 근데 오늘 강의가 전도에 관한 거기 때문에 전도의 측면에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3장 14절에 보면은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렇게 하시고 강의 내용을 한번 보자고요. 1번 뭐죠? 반가로 1번? 전도의 개념. 전도의 개념이 중요한 거예요. 전도의 개념이. 전도는 그냥 단순히 사람을 끌어오는 겁니까? 끌어오는 건 뭐예요? 인도죠. 예. 인도입니다, 그거는. 물론, 인도가 있어야 전도를 할 수 있죠. 그죠? 예. 그 부분이 지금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인도와 전도를 분명하게 구분하자는 거예요. 인도는 사람을 끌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전도는 어떤 복음의 핵심 내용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인도는 섬김에 들어가는 것이고, 섬김이 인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섬김 후에 죄사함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뭐에 들어가는 겁니까? 전도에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구분을 해야 돼요. 왜냐? 우리는 지도자니까. 대충 뒷걸음질에서 뭐 잡는 식으로 안 통해요, 이제는. 절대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 전도의 개념에 대해서 전도는 인도와 분명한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 인도는 만약에 저번 주 강의로 말하자면 섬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도는 뭐에 들어가요? 예, 죄사함, 그 복음의 내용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물론 인도가 있어야 전도가 있죠. 예. 여러분이 인도에 신경을 쓸 것인지 아니면 전도에 신경을 쓸 것인지 자기 사역을 분명히 하시면 돼요. 근데 여자 전도사님들은 어디에 신경을 써야 돼요? 아니에요. 인도하고 전도에 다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근데 남자 그 목사님들은 대부분, 물론 인도와 전도를 다 신경 써야겠죠. 근데 주로 전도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교회가 그렇게 돼 있어요. 교회에서 요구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사람을 모으고 그러니까 전도 훈련을 말이 필요 없어요. 이론 갖고 이런 종이 쪽지로 전도가 훈련이 될 것 같습니까? 이거는 꾸준히 하다 보면 자기가 정립이 되는 거예요. 계속 나가서 부딪히는 수밖에 없어요. 계속 뭐 심방을 같이 간다든지 그 다음에 뭐 어딜 간다든지 이렇게 해서 자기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눈에 보여요. 하다 보면. 그래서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전도의 개념, 전도는 사망에서 사망을 인격하면 뭐라고요? 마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다. 단순히 사람을 인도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마귀에게 붙들린 사람을 예수께로 옮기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옮기는 역할. 그러니까 이 전도의 개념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걸 왜 얘기하냐면 이렇게 했을 때는 기도를 안 하고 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냥 다 전도지 그냥 전해준다. 그냥 오늘 커피 나눠준다. 이러면 기도 안 하고 가도 돼요. 그냥 나눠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다 라는 개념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군대 첫 휴가 아마 그 무렵일 거예요. 첫 휴가 무렵에 저희 할머니를 전도하려고 이제 휴가 나와서 할머니 집으로 갔어요. 막 부대 안에서부터 막 불타올라갖고 할머니가 얼마 못 사실 것 같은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한 20년 전이니까. 근데 지금까지 살고 살아계세요. 그때 이렇게 하나님한테 전했어요. 할머니를 세워놓고. 중풍병이었습니다. 할머니 그 예수 믿으셔야 돼요. 예수 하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경련을 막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더니 딴 놈이 딱 나오더니 막 나한테 막 뭐라고 뭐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도 깜짝 놀랐죠. 이렇게 눈을 보면서 전했어요. 여러분 전도할 때 꼭 눈을 보면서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더 체험할 수 있습니다. 집중해서 그 안에 귀신한테 속삭거리면서 여러분이 딱 째려보면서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그렇게 했어요. 저희 할머니 전도할 때. 근데 갑자기 안에 있는 놈이 나오더니 몸을 빳빳하게 막 굳게 하더니 이제 막 경련을 일으켜 하더니 뒤로 퍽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전도한 겁니다. 귀신을 쫓은 게 아니라 전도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간증을 저희 목사님한테 했어요. 근데 그때 목사님이 얘기해 준 게 뭐냐면, 윤석아, 전도는 지금 얘기한 거 똑같아요. 그냥 사람 만나서 전하는 게 아니다. 네 안에 있는 생명으로 상대의 어둠을 어떻게 한다고요? 몰아내는 것이다 라고 그 목사님이 저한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때 전도 개념이 제가 확실히 쓴 겁니다. 심방은 뭐예요? 마음심자 쓰죠?
심방 사람 만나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지만 겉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까지 터치해주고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주고 와야 심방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와 같이 전도는 인도하고 분명히 구분을 해서 내 안에 생명, 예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근데 그 생명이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있어요. 그 예수의 이름으로 어둠을 몰아내는 게 뭐라고요? 전도입니다. 이 개념을 여러분이 분명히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알고 있으면 내가 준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생명이 충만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준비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생명이 충만하려면 제가 뭐 1학기 때도 하고 첫 강의 시간에도 하고 많이 했어요. 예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생명은 피에는 생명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피를 충분히 우리가 완전히 생명이 돼야 되고 예수의 피로. 그 다음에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해야 되고 예수의 피로 내가 충만해야 되고 뭐 기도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런 것으로 무장이 됐을 때 어둠, 사망을요 몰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전도를 쭉 전도해갖고 그렇게 한번 강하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터치해 주시니까 지금도 누가 관리 안 해줘도 20년 동안 혼자 잘 나가요. 근데 할머니가 말도 어눌하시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뭐 아는 사람도 없죠. 근데 지금도 하늘에서 빛 하나가 쭉 내려온대요. 이렇게 교회를 갈 시간이 되면 그 빛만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딱 어느새 없어지면 교회에 도착해 있답니다. 그 다음에 끝나면 다시 빛 하나가 쫙 내려와서 집까지 그거 보고 오는 거래요. 제가 거기서 느낀 게 뭐냐면 제대로 깨지면 관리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도 써먹으세요. 남편분 지금 전도 안 되시는 분 있죠? 예? 잘 안 되시는 분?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감동 주신 말씀이 뭐냐면 더 크게 깨지기 위함이다. 이 감동을 주시면서 크게 깨지면 관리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알아서 다 한다는 겁니다. 그때 저희 할머니가 그렇게 깨지니까요. 누가 관리 필요 없어요, 지금. 그냥 20년 동안 혼자서 잘 나가시는 겁니다. 전도 개념을 일단 이해가 되시죠? 예. 이 부분을 여러분이 전도라는 개념에 팍 박아 두셔야 돼요. 그러면 커피 나눠주고 전도지 나눠주고 그 다음에 구제하고 이런 건 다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섬김이니까 인도 쪽에 들어가는 거예요. 인도하기 위해서 미끼를 던지는 겁니다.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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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건 뭐야? 전도의 내용을 집어넣기 위해서 그걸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라는 큰 덩어리 안에 인도를 잘해주면 주일날이나 수요일날 목사님이 복음을 전해주잖아요. 그렇게 나눠서 사역하는 경우도 있어요. 큰 교회는. 근데 작은 교회는, 개척할 사람이나 작은 교회는 본인이 인도하고 본인이 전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을 다 해야 돼요. 저는 어떻게 할까요?
예? 예, 양쪽을 다 해요. 왜냐하면 워낙 없는 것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요. 양쪽을 다 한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힘들었지만 20년이 흐른 지금에는 아는 거예요. 전도에 대해서. 그 영혼들을 인도하고 또 지금은 근데 교구 식구들 관리 때문에 전도를 많이 못해요. 솔직히 말해서. 많이 못합니다. 주일날이나 이제 가끔씩 한 번씩 나가고 목요일도 했었는데 목요일 같은 경우는 생각도 못해요. 바빠서. 뭐 심방이다 이런 것 때문에 전화만 붙잡고 있는데 뭐 상당한 시간이 걸리니까. 그는 주의 종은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라 그랬기 때문에 일단 그쪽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전도의 개념 뭐라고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완전히 내 머릿속에 딱 박혀 있지 않으면요, 여러분 전도를 하더라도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요, 하나씩 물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효과가 없단 말이 좀 이건 제 생각이에요. 알죠? 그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일이지만 일단 전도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라는 개념이 확실하게 있어야 된다는 거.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세요. 예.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눈 하고 또 뭐라고 써있죠? 마귀에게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다. 전도의 개념입니다. 전도는 절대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데려오는 인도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백날 인도해도 전도하지 않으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그 장소, 어떤 지역적인 게 아니잖아요. 포로된 자. 그 포로된 자 어떤 지역에서 어떤 지역으로 옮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만약에 십정동에 있는 사람을 가좌동에 옮겼다 그래서 포로에서 옮긴 게 아니잖아요. 그죠? 지역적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마귀에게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한번 펴보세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예, 지금 이렇게 써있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그러니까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다 마귀에게 속해 있는 자죠. 포로된 자, 그 다음에 눌린 자, 또 뭐예요? 눈먼 자, 다 마귀에게 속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에게 자유케, 하는 것이 전도라 그랬죠. 그다음 요한복음 8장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유케. 진리는 뭐예요? 진리를 알지니. 그럼 진리를 알아야 되잖아요. 진리. 예수는 길이요 진리. 그 예수가 진리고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다음에 아버지 말씀을 아들에게 다 일러주시고 그것만 아들이 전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말씀과 예수의 행적, 행동이 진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진리를 알면 우리는 물론이요, 우리가 우리에게 속해 있는 양떼들이 자유를 누린다는 거예요. 자유를. 그래서 주의 종들을 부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전도예요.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포로된 자, 그 다음에 눈먼 자, 눌린 자. 이거는 영, 혼, 육을 다 얘기하는 겁니다. 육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육만. 그 다음에 눈먼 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육체의 눈먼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요. 영적, 그러니까 영안이 안 열린 사람들, 소경, 이런 사람도 얘기하는 겁니다. 눌린 자 역시 마찬가지죠. 뭐 사람이 뭐한테 눌리겠어요? 악한 영들밖에 더 눌려요. 그다음 마음도 눌리잖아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영, 혼, 육 다를 얘기한다는 거. 그래서 진리를 알면 진리를 자유케 하는 겁니다. 우리는 물론이요, 남도 자유케 해준다는 거죠. 그 진리가 뭐라고요? 예수가 전한 말씀과 행, 동, 적. 예, 이게 진리인 겁니다. 진리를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출애굽 사건을 보면은 애굽의 노역, 종살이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갈 출자 써서 애굽에서 탈출하는 사건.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탈출하는 사건. 다시 말해서 마귀에게 붙들린 모든 자를 탈출시키는 사건을 기록한 성경이 출애굽기입니다. 그게 바로 출애굽 사건이에요. 그래서 애굽의 종살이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는 것이다. 요게 바로 전도입니다. 요게. 과거에 막 사람들이 막 마귀한테 눌려서 막 노역이라는 표현을 써요. 성경에 보면은 막 힘들고 눌리고 이런 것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그 누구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키죠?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키죠. 모세. 근데 모세가 뭐의 대명사예요? 율법의 대명사입니다. 근데 모세를 통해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출애굽을 시키는데 정작 출애굽을 시킨 모세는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너무 좀 잘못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럼 출애굽 못했으니까 모세는 지옥에 있겠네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모세는 뭐의 대명사라고요? 율법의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로마서 3장에 뭐라 그랬어요? 로마서 3장 20절에 예수께로 인도하는 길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그러니까 율법으로 천국 가요, 못 가요? 율법으로 구원에 이르러요, 못 이르러요? 율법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율법의 대명사인 모세로는 가나안 땅에 절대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모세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능력과 여러 가지를 갖춤에도 불구하고 절대 율법의 대명사인 모세는, 다시 말해서 율법으로는 어떤 의로도 자기의 행실로도 가나안 땅의 천국의 상징인 가나안 땅, 영생, 그 다음에 천국으로 갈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모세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럼 이 부분을요, 파노라마처럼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출애굽기를요. 굉장히 유익합니다. 나중에. 설교할 때도 그렇고요. 아주 너무너무 유익해요. 출애굽기를요, 시간별로 이렇게 여정이 써있는 아마 성경이 있을 거예요. 어디 다음, 어디 다음, 어디 다음. 그 여정 하나하나의 메시지가 다 있어요. 저도 그냥 대충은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게 뭐라고요? 오늘 애굽의 종살이에서 출애굽 시키는 그게 뭐라고요? 전도. 그러니까 전도의 개념을 우리가 이제 바꿔야 돼요. 사람을 인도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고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겁니다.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해주는 겁니다. 애굽의 종살이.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고 영적으로는 마귀를 상징합니다. 애굽의 왕이 누구였어요? 바로죠? 예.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마귀의 어떤 상징, 세상 임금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종살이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은 또 누가 들어갑니까? 모세는 못 들어가고 여호수아가 들어가죠. 이건 너무 억울한 거예요. 생각했을 때 이거 하나님한테 좀 너무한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안에 모세는 율법으로는 절대 천국에 못 간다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기록해 놓은 거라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뜻이 뭐예요? 뭐 구원 그런 거 비슷하죠? 예, 구원자, 뭐 한마디로 예수라는 뜻이에요. 예수. 예수. 여호수아 이름이 예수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아니, 자기가 한 게 뭐가 있어? 다 모세가 다 해놓은 건데.
그러니까는 모세는 율법은 예수께로 인도하는 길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애굽에서 가나안 땅을, 천국을 상징하는 예수를 상징하는 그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데까지만 쓰는 겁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모세가 뭐 반석을 두 번 때려서 뭐 천국에 못 간다. 그 다음에 모세가 혈기를 내서 못 간다. 이런 부분은 다 부수적인 설명이에요. 부수적인. 그거만 딱 떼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 전체 내용으로는 부수적인 설명이라는 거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반석이 뭡니까? 반석이 성경에 예수를 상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그 예수, 오직 예수를, 반석을 하나님이 반석 위에서 물이 나오잖아요. 그 반석을 통해서 이제 예수를 통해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데 모세의 개인적인 의, 자기의 생각으로 두 번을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개인적인 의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상급을 받았을 때는 어떤 공로가 필요하지만 구원은 내 공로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절대 안 필요합니다. 0.1%라도 들어가면 그게 바로 이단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 시대에 교회를 보면은 다른 복음이 들어왔는데 그 다른 복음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복음 플러스 할례, 복음 플러스 다른 거. 그러니까 복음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플러스 다른 것을 해야지만 구원을 받는다. 이런 이단 종교들이 침투해 들어온 겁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얘기하고 로마서에 분명히 기록해 놓은 거 아닙니까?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세요. 예. 그래서 애굽에서 탈출할 때 무슨 바다를 건너가죠? 홍해를 건너가죠? 붉은 바다죠? 그 뭘 상징하는 거예요? 피. 그리고 그 바다 속을 지나가기 때문에 물에 잠긴 거와 같아요? 달라요? 같습니다. 침례를 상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런 크신 원대한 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구원을 받았을 때는 반드시 믿음으로는 예수의 피를 믿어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의 육체의 모습으로는 침례를 통해서 순종하는 겁니다. 이렇게 잘 알고 계셔야 전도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고 또 아, 전도가 이런 거구나. 그럼 내가 뭘 준비해야 될지 분명히 나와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오늘 전도의 개념에 대해서 딱 들어보니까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겠다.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예.